오성이 나왔어. 메아리 치는 그늘. 메아리 치는 그늘 거래 가능한 걸 거예요. 영혼의 전설 문장으로 돈 거라.
꼭 조지라고 시키면 부적도 그렇고 왜 잘 뜨는겨.
<laughs>
Alright, 조씨플. 플레이를 보여줘. Do the thing.
꽉 찬 오성 한 번도 못 봤다고 노래를 불렀더니 꽉 찬 오성을 주네. 보석 한번 볼까요? 자, 요거죠. 메아리 오성. 와, 미쳤다. 아, 정말 맞네요. 사고 쳤네요. 와, 메아리 오성입니다. 와, 시장 가치가 사십만 삼천구백팔 원에 팔리는데 지금 시장에 사성, 어, 오성 얼마에 팔지? 사십팔만에 파는구나. 삼성 사서 업그라라고요? 네, 그게 좋겠죠. 병담이 삼성도 팔 수 있는 건데 병담이는 쓰겠습니다. 병담이는 삼성이니까. 네, 오성 나왔습니다. 아, 공명이 사백 올라가요? 그러니까 제가 써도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사성부터 쓰시길 추천한다고요. 수수료. 음, 구독자분들께서 조언 주신 내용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그 제가 결정을 하기 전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그것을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뭐냐면 지금 여기 보면은 주엔슨 일 등급 필요하다, 그리고 여기 주엔슨 삼 등급 필요하다, 지금 이 얘기가 같은 사성 일 등급, 같은 사성 삼 등급이 필요하다는 뜻입니까? 아니면 그냥 이성짜리여도 일 등급이면 되고 이성짜리 삼 등급이면 되고 뭐 이런 겁니까? 등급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같은 거여야 해요?
별 숫자 상관없음.
별 숫자 상관없어요?
별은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별은 관계가 없다. 아, 그 이거 제가 질문을 왜 드린 거냐면, 저는 이게 다음 등급 오 등급을 만들려면 같은 사성에 일 등급, 같은 사성에 삼 등급이 필요한 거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게 아닙니까? 그냥 등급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등급만요.
등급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알면은 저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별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 별은 상관이 없어요? only 등급. 오케이, only 등급 쓰겠습니다. 그러면 오성짜리 이거 등급만 있는 거면은 백금만 모일 때마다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닌가? <laughs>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오성에 삼 등급 만들어보죠. 그러면 그때 주엔슨 이거 사성 떴을 때 어, 똑같은 의견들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님이 내
팔아라, 그리고 업그레라, 이렇게 여러 의견들이 있으셨는데 자주 쓰는 보석은 그냥 쓰는 게 좋다라고 하셔서 그때 그걸로 결정 받고 등급 올려가지고 날개를 단 거거든요. 메아리는 제가 자주 쓰는 보석이라 오성이 나왔으니까 쓰겠습니다. 이거는 쓰고 다음에 또 보죠. 그래서 일단은 바꿔놓고 이거를 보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성짜리를 바르라는 거죠? 아, 이거 이 등급 되는구나. 이 등급 얘에다가 오성짜리를 발라야 되는구나. 얘한테 발라야 되네요.
오성.
네, 이성의 오성.
여기서 잠깐 조씨플처럼 뉴비분들에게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을 알려줄게. 오성 보석을 업그레이드할 때는 낮은 별의 보석에 높은 별의 보석을 넣어서 업그레이드하는 거야. 절대 높은 별에 낮은 별을 넣으면 안 돼. 알겠지?
이성에다가 오성짜리 끼고, 그러면 이제 오 등급 되면서 삼 등급으로 올라가네요. 그리고 이거는 자동 채우기 하면 되겠죠. 되게 많은 조언들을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결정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쓰레기 저장소님이 나였다면. 릴라님이 분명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성 만들었고요. 자, 이걸로 바꿔 낄게요. 자, 그러면 천이백이십이 됐죠.
생각하면
사 등급까지 가라고요? 사 등급을 지금 만들 수 있나? 어떻게 만들어요? 근데 메아리가 없어요 이제. <laughs> 삼 등급 만들었고, 얼심 올려야지. 얼심 일단 자주 쓰는 것부터 먼저 올리겠습니다. 얼심 일단 하나 올리자. 자, 일단 얼심은 자주 쓰는 보석, 제가 전장 들어갈 때 항상 끼는 보석이니까 얼심 사 등급 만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사 등급. 와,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병담이 올리겠습니다. 병담이. 병담이가 지금, 오, 병담이 세 개나 있네 지금. 이 등급짜리에다가 삼 등급짜리를 발라야죠. 병담이도 파는 보석으로 나왔는데 병담이도 쓰는 보석 중에 하나니까. 잠깐만, 얘에다가 얘를 넣으면은 삼 등급이 되고, 삼 등급 만든 다음에 삼성에다가 얘를 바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일단 이거를 해서, 오, 여기 여기 병담이 재료로 들어갈 뻔했다. 병담이 하나 안 잠가놨네. 오, 큰일 날 뻔. 어, 모자른다. <laughs> 모자른다 이제. 잠깐만, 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열 개가 부족하니까 이성짜리 다섯 개 만들면 되네. 이러면
선신님이 남들이 보기
에? 아니라고? 삼 등급 먼저 올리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삼성짜리?
아니 삼성을 왜 업글하세요?
여기에다가 삼성 바르란 뜻이었어요? <laughs> 아, 이 등급 만들어 놓은 거에 삼성을 먼저 넣으라고.
넣어야 한다고요.
아, 제가 잘못 알아들었네요. <laughs> 또 삽질했네.
봐봐, 이러면 큰일 나는 거야, 유.
아...
재료 날리셨네.
이성짜리에다가 삼성짜리를, 아 뭐야, 삼성짜리 어디 갔어? 여기에 삼성이 안 뜨는데? 잠가놔서 그런가? 안 잠가놨는데? 아, 이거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냥 삼성짜리를 업그레이드 할 때 써야 되는구만. 이렇게 하면은 삼성의 이성 이 등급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러고 얘는 그냥 재료로 들어가는 거야? 이러고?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해서 어차피 삼 등급 되는 거였네. 그러면 사 등급까지 만들 수 있었던 겁니까? 혹시?
그렇죠 키키키키키.
<laughs> 사 등급 만들 수 있었던 거를 제가 지금 삽질해가지고 삼 등급 만든 거예요? 아, 그냥 병담 하나 날린 거구나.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또 하나 배우는 거죠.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제 메아리는 뺄 수가 없다. 오성이라. <laughs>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조씨플이 병담이 삼성 일 등급을 쉰 개의 보석 파편을 이용해서 병담의 삼성 이 등급을 만들 것이 아니라 병담이 이성 이 등급에 삼성 일 등급을 넣어서 병담이 삼성 삼 등급을 만들고 병담이 삼성 삼 등급에 병담이 이성 일 등급을 넣어서 삼성 사 등급을 만들었어야 해. 그런데 조씨플은 모자른 재료를 채워서 병담의 삼성 일 등급을 이 등급으로 만들어버린 거지. 그럼 병담이 삼성 이 등급을 삼 등급으로 올리려면 병담의 이성 일 등급이 필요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병담이 이성 이 등급이 남잖아, 유. 그런데 병담이 삼성 삼 등급에서 사 등급으로 올릴 때는 병담이 이성 일 등급 한 개와 보석 파편 백 개 필요해. 하지만 남은 건 병담의 이성 이 등급인 거지. 결국 필요가 없는 보석이 된 거야, 유. 그래서 병담이 이성 이 등급은 보석 파편, 즉 재료로 쓰여지게 된 거고, 이는 곧 병담의 하나를 날려버린 거야. 바보 같은 조씨플 유.
전 좀 맞아야 해요.
구십사 전을 돌면 뭐해?
아! 아, 이런 바보 같은 놈! 아, 이런 바보 같은 놈! 아, 지금 엄청나게 큰 실수를 하나 했네요. 울음꾼의 부름을 재료로 써버렸다.
현실이다.
어, 그거 나 안 잠궜었어? 아니, 그걸 안 잠궈놨네요. 아니, 근데 저는 울음꾼의 부름 아까 잠궈놓은 줄 알았는데. 아니, 나 울음꾼의 부름 안 잠궈놨어? 아, 에이, 이번 달도 울음꾼의 부름 못 써보겠네. 참, 진짜. <laughs> 아, 울음꾼의 부름 이번 달에 써보려고 했는데 나와가지고 안 잠궈놨구나. 아유, 뭐 괜찮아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laughs> 보석이나 팔죠. 아, 바보 같은 짓을 했냐. <laughs> 아이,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울음꾼의 부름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나왔다고 좋아해놓고 재료로 또 갈았어. 아, 진짜 미치겠다. 삽질 또 했어.
난.
아, 진짜 답답하네요, 저도. 아, 잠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잠갔구나. 아, 울음꾼의 부름은 항상 딴 거 업글할 때 <laughs> 도움을 주네요. 아니, 뭐 예전에는 안 쓸 것 같아서 일부러 간 거고, 수도사 하면서 울음꾼의 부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하나 갖고 있어야지 했는데 <laughs> 울음꾼의 부름은 다음 달 오십 전에서 구해볼 수 있으면 좋겠고, 보석이 팔리거나 이러면은 울음꾼의 부름은 하나 구매를 할게요. 그래서 공명 천삼백십 점이 되었습니다. 어, 여러 의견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공명 잘 올렸습니다.
와이피디 공명력 칠십오 오를 거예요.
제가 삽질을 해가지고 사 등급 만들 수 있는 거 삼 등급 만들고 쓸 수 있는 거 또 갈아버리고 그랬지만 그 덕분에 다른 거 올린 거니까 <laughs> 좋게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조씨플. Predict 보여줘. To the thing.
까꿍.